그냥 하나의 유행이니까 미니멀리즘을 추구해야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나의 라이프의 모토를 보여줄 수 있는 방식으로서의 어떤 미니멀리즘을 택하는 확실한 자기 철학과 주관이 있어야 될 것 같다. 네, 안녕하세요. 왓슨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쉽게 느낄 수 있는 미니멀리즘의 정수는 아이폰 디자인 같은 거겠죠. 갤럭시 스마트폰 같은 거가 뭐 버튼이 한 세 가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딱 아이폰은 하나만 남겨놓는다든지, 미스 반데로에가 less is more라는 말을 했습니다. 더 줄일수록 사실은 그게 더 좋은 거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 게 나올 수 있었던 배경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산업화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농경사회 때에는 우리가 뭔가를 생산하려면 넓은 땅에 흩어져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인구 밀도가 되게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산업화가 되면서 우리의 일자리의 대부분들이 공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면 모여서 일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전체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량들이 도시로 이동을 하면은 뭐가 제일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집이 필요하겠죠. 빠른 시간에 많은 생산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시대적인 요구가 생겼는데, 뭐 르네상스 시대 때 공방에서 장인들이 craftsmanship으로 뭐 장식을 넣어가면서 만들면서 하게 되면은 그 많은 생산 수요를 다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책상은 아주 심플해졌어요. 이건 미니멀한 거죠. 최소한으로 기능만 할 수 있게끔. 그래야지 단가가 떨어지고 빨리 많은 걸 만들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산업화는 곧 장식이 사라지는 것과 동일한 얘기입니다. 펜스워드 하우스를 보면은 철골 구조가 다 보이잖아요. 지금 여기도 사무실도 철골이 다 보이죠. 여기서 기능이 없는 것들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가우디를 폄하했던 <laughs> 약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가우디의 작품에서 있었던 많은 장식들이 있잖아요. 조각이나 이런 것들. 그거는 다 없어져도 그 건물이 서 있는데 아무런 문제는 안 됩니다. 다만 symbolic한 value가 사라지는 거죠. 당연히 그러한 조각이나 그림이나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것들이 그 공간을 구성하는데 중요한 요소긴 하죠. 특히 종교 건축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텔링이 돼야 되는 거고 세계관을 주입하는 거거든요. 근데 생활 공간은 사실은 그런 것들이 별로 필요가 없죠. 현대 사회는 오히려 약간은 상징적인 symbolic한 가치를 가지는 정보들, 조각이나 그림이나 이런 것들하고 건축이 이렇게 분리가 된 상태다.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이런 상징적인 정보들은 어디로 지금 현대 사회는 가 있냐면은, 구텐베르그가 금속 활자를 만들면서 책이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잖아요. 글로서 상징적인 정보를 다 얻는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티비로 간 거죠. 지금은 스마트폰이라는 것도 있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상징적인 정보들을 다 얻으니까 실제로 건축물 자체에서는 상징이나 장식이나 이런 것들은 다 사라져 버려도 되는 그런 사회가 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대 사회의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는 거는 정보 과잉 사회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게 각광을 받는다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너무 많은 정보를 얻기 때문에 실제로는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점점 없어지고 그런 기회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오히려 내가 머무르고 있는 공간 자체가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나한테 아무런 정보를 주지 않는 하얀색 벽으로 되어 있는 공간에 들어가면은 그때 이제 주체적으로 내 정보를 찾거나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두 가지 제약을 받게 돼 있어요. 시간적 제약과 공간적 제약을 받아요.
끊임없이 인간은 이 시간적 제약과 공간적 제약을 극복해서 나의 자유를 더 키우는 쪽으로 모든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의학을 발달시켜서 수명을 늘렸죠. 그 시간적 제약을 많이 극복을 했어요. 근데 공간적 제약을 극복하기 위해서 교통수단을 발달시켜서 내가 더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하면서 우리는 더 많은 공간을 쓸 수 있게 됐죠. 그런데 완벽하게 자유를 가지려면은 내 프라이빗한 사적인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공간이 필요한 이유는 딴 게 아니죠. 우리는 태어남과 동시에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 몸을 움직이거나 거할 수 있을 만한 최소한의 공간이 필요한 거고, 공간을 내가 물건을 많이 갖고 오고 가구를 많이 사게 되면은 그만큼 공간을 그 가구와 나눠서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 공간의 자유가 그만큼 줄어든다고 볼 수도 있어요. 현대인은 정보의 과잉과 공간의 축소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나의 자유를 더 확보하기 위해서 미니멀리즘이 오히려 더 부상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뭐 수렵채집의 시기에서도 계속해서 장신구도 만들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물건들을 소유하고 싶어 해요. 근데 그게 여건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옛날보다 공간의 확보가 어렵고 물건을 살려면 일단 공간이 있어야 사잖아요. 그림을 살래도 걸 벽이 있어야 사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경제적으로 윤택해지고 오프라인 공간을 확장시킬 수 있고 더 큰 집으로 이사갈 수 있고 하면은 당연히 거기에 또 물건들을 사서 채우려고 하는 욕구들은 생길 거다. 그런 생각은 들어요. 다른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창의적인 생각을 하려면은 일반적으로 유튜브 틀어놓고 주입되는 그런 지식이 아니고 내 스스로 생각하려면은 빈 공간을 봐야 된다. 그래서 미네소타 대학에서 연구한 것 중에 이 점 육 미터 천정고에서 공부한 학생과 삼 미터 천정고에서 공부한 학생이 창의력을 비교했더니 삼 미터 천정고에서 공부한 학생이 창의력이 두 배가 높게 나왔다. 그 얘기는 사십 센티미터라는 공간이 주는 가치거든요. 그게 손이 닿지 않는 공간이기 때문에 쓸모가 없는 비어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볼 때 우리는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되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미니멀한 공간을 많이 만들 수 있는 쉬운 방법은 천정고를 높이는 거가 되는 거고, 그러지 않고 가장 좋은 방법은 하늘을 쳐다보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골목길을 걸을 때에도 위를 보면은 빈 공간이 언제든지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의 자유를 더 얻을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저는 특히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에 쌓여있는 사람들이라면은 본인들의 삶을 좀 미니멀하게 만들 필요는 있고, 그거의 일환으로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하는 것 중에 명상이 요즘에 유행이잖아요. 명상이라고 하는 건 적극적으로 머리를 비우는 작업이에요. 그 물건을 덜 소유하고 안 입는 옷들을 치운다는 거, 이런 것들이 결국엔 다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많은 현대인들에게 영향을 주는 공간의 개념 중에 하나가 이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을 해요. 스마트폰 스크린을 딱 열면은 빈 스크린이 나오잖아요. 그게 공간이죠. 거기다 배경화면을 깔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맨하탄의 센트럴파크 view를 깔았는데, 그리고 나서 앱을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 공간들을 내가 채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즐겨 쓰는 말 중에 공간의 플랫폼화 이런 얘기를 하죠. 이거 자체는 플랫폼이 되는 거고, 거기에 내가 앱을 넣고 꾸미면서 언제든지 이걸 지우고 삭제하고 새로운 걸 깔고 하면서 다양한 기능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가구는 하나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집은 이 플랫폼 스크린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뉴트럴한 중립적인 공간으로 플랫폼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정방형의 공간을 딱 제공을 해주고, 거기에 필요에 따라서 내가 가구 배치를 바꾼다든지 버린다든지 산다든지 해서 그 공간을 내가 꾸며나갈 수 있는 것, 그게 현대인들이 원하는 공간의 개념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익숙해진 거죠. 그 애플리케이션 다운받아가지고 앱을 스마트폰 스크린에 올려놓고 쓰는 것과 점점 점점 비슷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요. 최근에 저희가 대기업 사옥을 디자인한 적이 있는데 요구사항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건물 안에 기둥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모던한 건축들이 바깥에 유리면으로 돼 있잖아요. 그 유리면으로 돼 있으니까 안쪽에다 기둥을 넣어요, 보통. 그러면 자기네들 가구 배치하고 뭐 이 안에 공간을 쓸 때 이 기둥이 항상 되게 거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해결책은 뭐겠어요? 이 기둥을 바깥으로 빼면 됩니다. 이 내부 공간은 그냥 아무런 기둥이 없는 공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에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미스반델로의 크라운 홀이라는 게 있어요. 기둥이 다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는 최소한의 기둥만 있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 그거의 또 다른 케이스가 파리에 있는 퐁피두 센터입니다. 퐁피두 센터도 모든 기둥들이 다 바깥에 나와 있고 안에는 아무런 기둥도 없는 그런 공간 구조를 만든 거죠. 제가 했던 것 중에서 대표적인 미니멀한 디자인이 저는 머그학동이라고 생각해요. 거제도에 지어진 펜션인데, 제가 생각하는 건축은 관계를 디자인하는 일이다. 그게 제 건축 철학이에요. 그리고 좋은 건축은 뭐냐? 세상을 또 화목하게 만드는 게 좋은 건축이다. 그게 제 정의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관계를 만들기 위한 장치로 봐요. 사용자들끼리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럼 중요한 거는 사람들의 관계를 벽으로는 분리시킬 수 있고, 창문을 뚫으면 소통시킬 수 있고, 문을 뚫으면 연결시킬 수 있고, 계단을 만들면 다른 층끼리도 연결시킬 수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건축 요소들로 사람의 관계를 조절을 하는데, 그게 되게 복잡한 기능들을 제가 요구를 받았는데 그거를 풀어낸 게 그 머그학동입니다. 가서 보면은 창문과 계단과 이런 것들이 되게 배치가 돼 있어요. 복잡하게. 근데 대신에 장식은 하나도 없고 모든 벽들은 다 화이트 벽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벽들이 어떤 벽은 회전하고 어떤 벽은 뭐 슬라이딩으로 열리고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 건축적인 장치들이 다 사람의 관계를 컨트롤하기 위한 걸로 쓰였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다 백색 벽이에요. 그게 그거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거죠. 물론 거기다가 뭐 벽화도 그릴 수 있고 데코레이션 할 수 있고 막 그러겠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그 내가 표현하고자 했던 관계를 컨트롤하는 장치로서의 건축이라는 게 그만큼 퇴색되는 거죠. 대신에 저희가 투숙객들에게 프로젝터를 하나씩 줘라. 방에 들어가면 담장 벽이 있거든요. 하얀색 담장 벽이. 거기다가 이제 영화를 쏴가지고 볼 수 있게 하자. 뭐 이런 식으로 그 벽을 스크린으로 쓰게끔 장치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사실 이, 이 건물은 저희가 설계한 건 아니고 이제 저희가 오래된 건물을 리모델링을 한 거잖아요. 이것도 역시 옛날 건물들은 되게 복잡했어요. 뒤쪽에 어디는 쇠로 돼 있고 어디는 뭐 드라이비트로 돼 있고 막 이랬는데, 그런 장식적인 것들을 다 걷어내고 법규에 의해서 만들어진 형태를 딱 유지하기 위해서 그 형태만 백색으로 딱 만들고, 막 난간도 뭐 복잡한 난간이 있었는데 그것도 너무 장식적이어서 다 유리 난간으로 바꿔서 없애버리고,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지우려고 하는 거죠. 이 건물도 화이트 큐브 갤러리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산해내는 컨텐츠가 있는 공간이잖아요. 내가 만들어내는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공간이니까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으면은 그만큼 우리가 만드는 거에 영향을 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최대한 좀 배제하려고 해요. 대신에 우리한테 좋은 영감을 줄 수 있는 미술 작품이나 아니면 스케치나 이런 것들은 둘 수 있을지언정 가급적이면은 좀 미니멀하고 사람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일단은 미니멀리즘을 그냥 하나의 내가 따르는 유행이니까 그냥 미니멀리즘을 추구해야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어떠한 라이프 스타일을 택하려면은 그거에 대한 확실한 자기 철학과 주관이 있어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환경적으로 생각했을 때 재료를 적게 쓰는 미니멀이 난 더 좋은 것 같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내가 안 쓰는 거는 다른 사람에게 중고시장에 팔아서 계속 더 많이 사용하게 하는 게 그게 더 좋은 것 같다라든지, 저 같은 사람들은 야, 좀 돈이 들더라도 난 좀 깨끗하게 정리해놓고 살고 싶다, 그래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자유를 얻고 미니멀한 라이프를 추구하고 싶다, 그런 쪽을 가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의 라이프의 어떤 모토를 보여줄 수 있는 표현의 공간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서의 어떤 미니멀리즘을 택하는 그 순서가 좀 주객이 닿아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야, 요즘에 트렌드가 미니멀이야, <laughs> 그래서 미니멀 깔고, 아니네, <laughs> 또 요즘에 트렌드가 뭐냐 그럼 또 바꾸고, 그 정도 수준은 우리는 와스는 벗어나야죠 이제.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